일본의 역사를 다룬 드라마나 영화를 보다 보면 일본 군인들의 전투 장면이 자주 나오죠. 사무라이들은 양손으로 긴 일본도를 휘두르고요. 일반 보병들은 긴 창을 들고 적을 공격하기도 하고 긴 활을 가진 궁수들은 멀리서 활을 쏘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 그런데 이러한 일본 군인들의 전투를 보며 뭔가 이상한 점 못 느끼셨나요? 바로 적들의 공격을 방어할 방패가 없다는 건데요. 과거 유럽 기사들의 전투 장면을 보면 자기 몸뚱이만한 방패를 들고 다니기도 하고요. 한 손엔 검을 쥐고 적을 공격하고 나머지 한 손엔 방패를 들어 적의 공격을 방어하는 게 일반적인 모습이거든요. 이런 걸 보면 과거 일본의 군사들은 어떻게 방패 없이 싸울 수 있었던 건지 궁금할 수밖에 없는데요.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과거 일본의 군사들은 왜 방패 없이 전투에 임했는지에 대해서 저와 함께 아주 쉽고 간단하게 알아보겠습니다. 일단 방패의 목적은 적의 날카로운 무기의 공격으로부터 자신을 방어하는 것인데요. 그러다 보니 무척 견고하고 내구성 있는 재료로 만들어지게 되고요. 이러한 방어력을 바탕으로 과거부터 전투에서 매우 유용하게 사용되어 왔는데요. 특히 유럽의 기사들은 방패를 무척 잘 활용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들은 전투에서 필요에 따라 자칫 치명적일 수 있는 적의 공격을 막기도 하고 곧바로 반격할 수 있도록 무거운 방패와 검을 함께 사용했거든요. 또한 유럽에서는 더 많은 수의 군대를 안전하게 이동시키기 위해 방패를 사용하는 경우도 있었는데요. 로마군이 가장 대표적인 경우일 겁니다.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로마군은 이 방패로 대형을 만들었어요. 이로써 적의 근접 공격은 물론 화살, 투석기 등 적의 원거리 공격으로부터 방어할 수 있었죠. 이렇듯 우리 인류는 과거부터 이 방패를 아주 효율적으로 사용해왔는데요. 그렇다면 일본의 경우 역사적으로 전부 양손 무기만 들었고 방패를 아예 사용한 적이 없을까요? 물론 그렇지는 않습니다. 일본도 삼 세기에서 팔 세기까지 방패를 기본 방어 수단으로 사용한 적이 있어요. 바로 테다테라고 불리는 방패인데요. 테다테의 시대는 일본 역사에서 비교적 짧지만 당시 일본군은 한 손엔 검이나 도끼를 들고 나머지 한 손엔 이 테다테를 들고 전투에 나갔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런데 이 테다테는 우리가 유럽에서 보았던 것처럼 무겁고 튼튼한 방패의 개념이 아니었어요. 테다테는 나무 또는 가죽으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만약 적이 파괴력 강한 무기로 공격해온다면 완벽하게 방어하긴 힘들었습니다. 그 이름에서 볼 수 있듯이 테는 손을 의미하고요. 다테는 방패를 의미하거든요. 즉 이 테다테는 개인이 사용하는 작고 휴대 가능한 방패로 그저 적의 공격을 어느 정도 상쇄시키는 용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그렇게 시간이 흘러 십이 세기 일본은 사무라이 계급이 정치적으로 우위를 차지하기 시작했고 이 시기부터 사무라이는 일본의 지배계급으로서 정치, 사회, 문화에서 중추적인 역할을 담당했습니다. 그리고 검으로만 싸우는 사무라이답게 이때부터 일본은 전투에서 민첩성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했는데요. 전문가들은 이때부터 일본이 방패로부터 멀어졌다고 입을 모으고 있어요. 왜 그런지 살펴보면 먼저 당시 일본의 일반 보병이었던 아시가루는 나기나타라고 불리는 기다란 창을 사용했는데요. 나기나타는 목재 손잡이 끝에 곡선의 칼날이 달려있는 형태로 얼핏 보면 중국의 언월도나 유럽의 glaive와 유사한 형태를 띠고 있어요. 영상에서처럼 창이 무척 길고 살짝 무거운 감이 있어서 양손으로 잡아야 겨우 컨트롤할 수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이처럼 일본군의 일반 보병들이 사용하는 무기가 양손이 아니면 사용할 수 없다 보니 자연스럽게 일본의 보병들은 방패를 멀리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여기에 더해서 당시 민첩성을 강조했던 일본은 십사 세기 들어 기동력과 공격력을 모두 잡을 수 있는 기마궁술을 무척 선호했다고 해요. 기마궁술은 말 그대로 말을 타고 달리면서 활을 쏘는 기술인데요. 이 기마궁술은 우리에게도 무척 익숙하죠. 과거 고구려의 경우 이렇게 말을 타고 활을 쏘는 걸 즐겼다는 건 이미 널리 알려져 있는 사실이기 때문인데요. 그리고 이 기마궁술은 기술 난이도가 무척 높은 것으로 유명합니다. 아무래도 심하게 흔들리는 말 위에서 활을 쏴 정확하게 적을 맞춰야 하기 때문인데요. 그렇다면 이러한 기마궁수들이 만약 방패를 찬다면 어떻게 될까요? 말을 탄 채 방패를 메고 화살을 빼서 활을 쏜다는 건 아마도 기마궁수들에게 있어 상상도 하기 싫은 일일 겁니다. 기동성도 많이 떨어질 뿐만 아니라 전투력이 오히려 떨어질 수 있어요. 이렇듯 기마궁술의 기술적 특성들은 방패와는 잘 맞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사실 일본 보병과 기마궁수와 같은 과거 일본군의 보직과 무기 말고도 일본군이 입는 전투복장 또한 방패의 필요성을 느끼지 못하게 했는데요. 먼저 살펴볼 건 과거 일본군들이 썼던 원추형 투구, 바로 진가사입니다. 알고 보니 이 진가사는 투구 이상의 역할을 하고 있었어요. 당시 일본에서는 이 진가사가 머리에 쓰는 방패로 사용했다고 하는데요. 진가사는 대부분 가죽이나 여러 겹의 종이로 만들어지거든요. 더 돈이 많은 지역의 군대의 경우에는 철로 만들기도 했는데요. 이 진가사의 모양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위가 뾰족한 원추 형태를 하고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 만약 적이 머리를 공격했다고 할지라도 이 진가사는 머리 중앙으로 오는 타격을 효과적으로 방향 전환시킬 수 있도록 설계되었다고 합니다. 물론 종이나 가죽으로 만든 진가사의 경우 실제 방어 효과가 어떨지는 미지수지만 단단한 철로 만든 진가사의 경우 그 방어 효과가 방패 못지 않았다고 알려져 있어요. 그래서 나기나타 때문에 두 손을 모두 사용해야 하는 일본 보병들의 경우 비록 방패는 없어도 가장 중요한 머리는 보호받을 수 있었습니다. 물론 이 진가사에도 단점은 있어요. 아무래도 두개골 바로 위에 쓰는 방식이기 때문에 이 진가사조차 방어할 수 없는 강력한 무기의 공격을 받게 되면 곧바로 치명타가 될 수 있다는 건데요. 악명 높은 분쇄용 무기인 카나보와 같은 무기가 공격하게 되면 진가사가 얼마나 튼튼하든지 간에 분명 그 충격이 엄청날 거예요. 게다가 적의 공격은 어디로 어떻게 들어올지 모르잖아요. 그러다 보니 이 진가사로 적의 공격을 효과적으로 튕겨내려면 공격 방향을 보고 적절하게 머리를 컨트롤해줘야 합니다. 생각만 해도 너무 어렵죠. 그나마 이 진가사의 업그레이드 버전인 가부토의 경우는 좀 낫습니다. 일반 사병들이 쓰던 진가사와 달리 가부토는 장수들이 쓰던 투구인데요. 그냥 보기만 해도 진가사보다 무척 화려하죠. 이렇듯 가부토는 위에 날카로운 조형물도 많고 형태가 복잡하다 보니 더 효과적인 방어가 가능했을 뿐만 아니라 적들 입장에서는 공격하기가 쉽지 않았습니다. 이렇듯 일본군이 머리에 썼던 이 투구는 일본군에 있어 방패가 필요 없다고 느낄 만큼 강력한 방어력을 제공했다고 알려져 있어요. 그런데 아무리 머리가 중요하다고 할지라도 몸을 포기하고 머리만 지켜서는 안 되겠죠. 머리 못지않게 몸도 지켜줘야 할 텐데요. 그래서 일본은 방패가 없어도 될 만큼 강력한 갑옷을 만들어내게 되는데 그게 바로 오오요로이입니다. 앞서 살펴본 진가사와 가부토에 이어 이 오오요로이까지 입은 걸 보니 우리가 흔히 알고 있던 일본 장수의 느낌이 나죠. 십사 세기 당시에 유럽에서는 완전히 갑옷을 무장한 기마병의 경우 약점이 거의 없었다고 해요. 특히 유럽에서는 가장 위협적인 무기가 석궁이었는데요. 석궁은 보통 갑옷도 뚫을 만큼 위협적인 무기였거든요. 하지만 점점 유럽의 갑옷 기술이 발달하며 나중엔 이 석궁마저도 갑옷을 뚫을 수 없게 되었다고 하죠. 일본의 갑옷인 오오요로이는 겉으로만 보면 유럽의 두꺼운 전신 갑옷만큼 견고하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당시 일본에는 석궁이 없었고 멀리서 오는 화살 정도는 처리할 수 있었다고 해요. 심지어 이 오오요로이는 시간이 지나며 계속 발전해 나갔는데요. 오오요로이는 이제 진짜 방패를 초월하고자 보호 장비를 하나씩 갑옷에 추가하기 시작했어요. 기존의 오오요로이는 다른 부위에 비해 어깨 쪽의 방어가 상대적으로 취약했었거든요. 그래서 일본은 이 갑옷에 필요에 따라 탈부착할 수 있는 어깨 보호대인 오소대를 추가하기에 이릅니다. 오소대는 착용자의 어깨부터 팔을 커버하는 대형 어깨 덮개인데요. 이 부분은 일반적으로 화살이나 다른 무기로부터 상체를 보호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했다고 해요. 그리고 이 오소대가 탈부착이 가능했다는 점은 착용자에게 큰 메리트였는데요. 전투 중에 착용자가 다양한 환경에 더 잘 적응하고 이동성을 유지할 수 있게 해주었을 뿐만 아니라 다양한 전투 조건에 더욱 효과적으로 대응할 수 있도록 해주었습니다. 또한 이 오소대와 더불어 소매 형식으로 착용하는 코테 또한 갑옷의 방어력을 더욱 올려주었는데요. 흔히 말을 타고 싸우는 전투가 아닌 이상 군사들은 대부분 칼과 창을 들어 베기 공격을 하면서 싸우잖아요. 그러다 보니 전투 중에 팔이 베이는 경우가 많았는데요. 이런 경우에 소매 형식으로 된 이 코테를 착용하게 되면 대부분의 베기 공격으로부터 보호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코테 또한 탈부착이 가능한데요. 그래서 빠른 기동이 필요하거나 움직임이 불편한 경우 코테를 빼놓고 전투에 임할 수도 있었습니다. 이러한 오소대와 코테 말고도 오오요로이는 다수의 탈부착 장비들이 존재한다고 해요. 그 당시 자료들에 의하면 이 오오요로이를 입은 사무라이는 완전히 다른 수준의 방어력을 자랑했으며 실제로 방패가 필요 없을 정도였다고 합니다. 그냥 겉으로만 봐도 위협적인 모습이기도 한데요. 그런데 사실 이 시기에 일본만 방패를 선호하지 않았던 건 아니에요. 두껍고 화려한 갑옷과 칼과 방패를 든 모습이 연상되는 유럽의 기사들조차 방패를 들지 않고 전투에 임하는 시기가 있었는데요. 실제로 십오 세기에는 전 세계적으로 갑옷의 형태가 많이 발전하고 있었거든요. 특히 이탈리아에서는 갑옷의 왼쪽 손 부분을 더 무겁게 만들기 시작했습니다. 이는 주로 오른손으로 검을 들고 있기 때문에 방어력이 약해지는 왼손을 보완하기 위함인데요. 이 관행은 영국, 스페인, 프랑스까지 전파되어 갑옷 제작에 영향을 끼쳤다고 해요. 전문가들은 이러한 변화가 방패를 들어야 하는 왼손이 방패 없이 비무장 상태였기 때문에 이러한 방패의 부재를 어느 정도 방어하기 위한 목적이었다고 입을 모으고 있는데요. 그러한 점으로 미루어 보았을 때 비단 일본뿐만 아니라 주요 유럽의 강대국들조차 방패 없는 전투를 치러왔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과거 일본의 군사들은 왜 방패 없이 전투에 임했는지에 대해서 간단하게 살펴보았습니다. 과거 방패가 오히려 방해가 되었던 일본군의 상황과 방패를 대체할 만큼 강력한 투구와 갑옷은 방패의 빈자리를 전혀 못 느끼게 해주었는데요. 그리고 아주 자세히 따져보면 일본은 방패를 주 방어 수단으로 사용하던 시절도 있었단 걸 알 수 있었습니다. 일각에서는 일본의 오호요로이는 방어력이 그렇게 강력하지 않았다 라고 주장하기도 하는데요. 앞으로 이러한 평가가 어떻게 바뀌어갈지는 지켜봐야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지금까지 지식세포였습니다. 감사합니다.